자, 행렬의 제곱은 어떻게 하죠? 실제로 다 곱하는 거죠. 그래서 제곱을 해줘야 돼. 그냥 제곱하는 건 없어요. 행렬에서이죠. 그래서 똑같은 거를 두 번 곱하는 게 제곱이다. 행렬 곱셈은 어떻게 해요? 그렇죠. 세워서 곱하는 거죠. 알파, 알파 곱해서 알파 제곱, 1하고 1 곱해서 1, 이렇게 더해주는 거죠. 이렇게 곱해서 알파하고 1 곱하고, 그렇죠? 1하고 베타하고 곱하고, 2행 1열 또 곱해서, 그죠? 1하고 알파, 그 다음에 베타하고 1, 그 다음에 그렇지, 2행 2열 곱하는 거죠. 1 곱하고 베타 곱하고, 그래서 1 곱하기 베타 제곱. 구하는 건 뭐다? 모든 성분의 합이니까 다 더해주면 되겠죠? 알파 제곱 있고 베타 제곱 있고 알파 플러스 베타가 두 개가 있군요. 그 다음에 1이 두 개가 있고요. 요거 다 더해주면 된다. 자, 근과 계수의 관계 기억나죠? 알파 플러스 베타 뭐다? 그렇지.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4. 알파 베타는 a분의 c니까 2. 그러면 얘는 뭐다? 그렇지. 알파 플러스 베타 제곱 마이너스 2알파 베타. 알파 플러스 베타가 4니까 16 마이너스 4 해서 12. 그리고 알파 플러스 베타는 얼마라 그랬어? 4라 그랬으니까 8 플러스 2, 10, 12, 22가 우리가 찾는 답이 되겠다. 그죠?